입질. 여기 뭐 schooling이네, schooling. 안녕하세요, 어벤져배스입니다. 자, 오늘은 한 12시쯤 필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처음 가는 곳이고요. 여기는 유명하기도 해서 뭐 짜치타라고도 하기도 한데, 오늘은 날씨가 조금 추운 날씨인데 일단 포인트 진입해서 필드 어떤지 한번 보면서 낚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서 잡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눈에 밟히는 곳이 여기랑 저기 새들이 있는 곳이거든요. 이쪽 라인, 이쪽 라인으로 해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아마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초장타 아니면 드럼 라인만 잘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찾았다, 나만의 포인트. 자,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 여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코스를 제가 여기서 하고 또 옆에서 또 낚시를 할 거예요. 저기 지금 새들 쉬고 있죠. 네, 쟤네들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쟤들이 저기서 쉬는 이유가 저 근처에 고기들이 많을 수도 있다는 그런 제 생각. 예. 일단 여기서 하다가 저로 한번 옮겨 볼게요. 일단 채비는 이렇게 석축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번지 리그, 제가 사전에 오기 전에 이곳이 어떤지 살짝 보고 왔어요. 그래서 번지 리그로 한번 수심이라든지 조금 파악을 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석축이 잘 되어 있는데 여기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낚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왼쪽부터 번지 리그로 시작을 합니다. 이게 뭐 하면 돈데 이 탐사가 좀 해가 떠주면 좋겠지만 해가 안 떠주네. 이 돌틈 좋은 곳이 될 거예요. 왔어요. 일단 한 마리. 자, 필드 도착해서 어느 정도 설명드리고 이런 돌축이 아니고 석축 같은 곳에서 일단 요런 잔바리 한 마리. 와, 추워서 그런지 힘을 안 씁니다. 일단 한 마리 시작을 하고요. 더 큰 녀석을 한번 잡아 볼게요.
오늘은 일단 특별하게 빅소드 MB3 692 medium X bottom 전용 로드입니다. 번지 rig로 좀 더 이제 bottom으로 빠지고 바닥에 있을 배스를 공략해야 되다 보니 요 채비를 준비하고 이 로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더 큰 녀석을 한번 잡아볼게요. 추워지니까 고기들이 <laughs> 방금 입질도 거의 없고요. 그리고 힘도 거의 안 쓰네요. 하지만 고기가 있을 만한 곳, 고기가 반응을 좀 해줄 만한 시간대, 지금 12시. 보통 우리 일기예보로 최저기온, 최고기온이 있잖아요. 보통 최저기온은 3시에서 6시, 그리고 최고기온은 12시에서 3시, 이 기점으로 해서 예보를 냅니다. 제가 기상적으로 조금 예전에 했던 적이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는 압니다. 그리고 지금 북풍이 불어요. 북풍이 불지만은 시간대가 시간대일수록 그래도 바이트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런 장소도 포함되고요. 일단 사이즈가 작을 수는 있어요. 이 시기에 잡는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욕심내서 더 큰 배스를 한번 잡아볼게요. 이게 지금 번지 리그라서 조금 폴링 되는 속도가 늦은데 좀 더 기다려 줄게요. 라인 풀어주고. 오케이, 가라앉았어요. 한번 액션 탕 쳐주고 스테이. 한 번 더 탕 쳐주고 스테이. 왔어요. 아, 걸렸다. 이쪽은 아쉽지만 제가 원하는 스팟으로 갑니다. 해가 뜬다, 해가 떠. 지금 쳐서 걸려 먹었는데 반대로 여기서 던져서 반대로 한번 체크를 해보자. 탁 뚝, 반대로 뚝 떨어지니까 저기는 여기서 던지면. 입질 왔어요. 옆으로 갈 생각을 안 하네.
작다. 핥고 있다. 와, 이마에 기다려줬는데도 이렇게 힘들게 먹으면 나보고 낚시 어떻게 하란 말이고, 힘도 안 쓰고. 일단 작지만 아주 소중한 녀석 한 마리 잡았거든요. 다시 더 집중해서 큰 녀석을 노려볼게요. 이제 해가 뜨니까 반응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여기도 좋아 보여. 저 부표가 있다는 거는 어부님이 또 여기들이 고기가 자주 분다는 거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설치를 해둔 건데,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좋아, 좋아. 여기서 덩어리 뽑자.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으면 해야지. 근데 굉장히 여기는 좀 위험합니다. 조심조심. 여기 지금 돌 굉장히 많거든요. 저런 부표 주변으로 어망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일직선. 그러면 그쪽을 피해서 최대한 피해를 안 드리는 방향으로 해서 캐스팅을 해야 됩니다. 요거가 더 좋겠네. 이쪽 라인보다 요쪽 왼쪽 라인. 입질 왔어요. 사이즈가 작은데도 체구가 조금 좋아요. 이게 지금 겨울 나기 위해서 조금 먹어두고 지금 뒤에 근육도 보면 단단하거든요. 더 큰 배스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나이스. 봐라, 딱 해 떠주니까 반응을 잘해주잖아요. 와, 끝났다, 끝났다. 와, 이런 데를 여름에 왔어야 되나 싶을 만큼의 대박이네. 여기 진짜 좋아 보이는데. 제 필살기 서핑거로 바꿨습니다. 석축이 발 앞에까지 형성이 됐네.
왔어요. 자, 포인트 옮기고 요 발 앞에서 한 마리 따라와서 무는 배스를 잡았습니다. 자, 사이즈가 조금 아쉽지만 다시 한번 더 큰 녀석을 공략해 볼게요. 자, 지금 여기 굉장히 기대되는 곳입니다. 아, 해 딱 뜨니까 활성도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여기 지금 석축은 굉장히 좋은 석축 같은데 물었습니다. 우와, 크다. 우와, 나이스. 역시 여기 느낌이 좋았단 말이죠. 아차. 아, 오늘 최고 사이즈 같아요. 4자 좀 될 것 같은데 역시 이쪽 라인이 뭔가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해가 딱 뜨면서 따뜻한 그 기운을 받으면서 고기들이 이제 피딩 타임이라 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다시 한번 더 공략해서 더 큰 배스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촉이 왔어요. 딱 피딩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완전 느낌이 좋아서 더 큰 녀석을 위해서 5.5인치로 바꿨습니다. 바이트 왔어요. 어? 와, 라인 터졌다. 폴링 바이트인데. 와, 나 진짜 허패 뒤집어진다. 버저비터 가자.
바로 폴링 바이트 같은데? 왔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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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야. 우와, 저게 다 몰려있어. 계속 입질하는데 지금 터지고 빠지고, 예, 봤죠? 계속 빨리빨리 공략해 볼게요. 나이스. 오늘 총동원을 했는데 결국엔 믿음 때만 사용하게 되네. <laughs> 혹시나 몰라서 minnow 한번 던지고 갑시다. 왔어요. 어? 왔어요. 뭐지? 그래도 오늘 마사오 가네. <laughs> 여기 지금 schooling 돼 있었던 게 맞아요, 확실히. 나이스. 빠르게 이동. 자, 이제 여기가 끝물인 것 같습니다. 딱 보니까 여기는 뻘인 것 같거든요. 여기는 돌은 별로 없고 대부분 뻘인 것 같은데 다시 입질 왔어요. 와, 못 끌고 간다. 사이즈가 작다는 말인데 일단 고기는 또 있긴 있네요. 여기도 big one 하나 합시다. Big one. 아, 영 아닌 포인트 같은데 여기서 왠지 <laughs> big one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왔어요. 우와, 크다. 이거 진짜 이건 크다. 안 크나? 굉장한 손맛이었는데 왜 이래 작아? 아, 이거 없네. 자, 그래도 작지만 <laughs> 솔직히 진짜 흥분하려다가 혹시나 해서 흥분 안 했는데, 이 미디움대라서 확실히 손맛이 다릅니다. 자, 더 큰 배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설레었는데 여긴 수심이 낮은 지역이 아닌가 보네. 왔어요. 뭔가 벙 때렸는데 느낌 좋아. 여기 큰 거 나올 것 같다. 큰 거 나올 것 같다. 지금 뒤에 저를 쳐다보시는 분도 계세요. 굉장히 지금 부담스러운데 일단 얼른 손맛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부끄러워요. 입질 왔어요. 아, 그 녀석인 것 같아요. 터졌다. 다 죽었다, 씨. 텅스텐으로 갑니다. 다시. 하, 내 고기가 아닐지언정 얼굴은 보고 가야지. 왔어요. 때렸는데 뭐. 진짜 왔어요. 진짜 왔었는데 앞에서. 뭐 자꾸 오기만 오고, 아, 물 생각을 안 하노. 아, 방금 매듭한 거고 이상 없고. 아, 수심이 나오구나. 여기가 브레이크 라인이 있나 보다. 자, 요쪽이거든요. 집중. 아, 큰 돌이 있네.
오늘 낚시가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울 거라 생각을 했는데 해가 뜨면서 제가 생각했던 딱 기온도 올라오고 해서 좋은 pinpoint를 만나서 그래도 조금 잡았던 것 같아요. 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생각했던 대로 탐사 나름 대성공했습니다. 다음 마지막 버저비터 집중해서 공략해 봅시다. 왔어요. 아, 여기 돌이 있네. 아, 빠졌다. 터졌나? 왜 또 터지? 아, 돌이 있으니까 터지네. 쓸려버리네. 내 마지막 남은 텅스텐인데 누각이 난 해보자 그래. 씨. 만약에 오늘 지면 나중에 기억해놓고 여기 복사로 옵니다. 여기 사는 녀석인 것 같아요. 계속 두 번이나 지금 터져 먹었어요. 접근했다. 오케이. 또 바이트 온 것 같은데. 이봐요. 왔다 왔다 왔다. 뭐 잡았다. 우와 와, 와, 크지도 않은 녀석이. 누가 이기나 해보자 했지. 내 웜 내놔 어딨노? 니 아이가 얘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 번 더 넣어볼게요. 나이스. 다시. 역시 같은 구간에서 바이트를 받았는데, 아, 야가 야가 같은데 가 같은데 제 웜들 안 갖고 있었어요. 아마 뱉은 것 같아요. 왔어요. 아, 얘도 아닌데. 아, 얘도 아닌데. 그래도 나이스. 또 입질.
아씨, 물어. 확실히 돌 타고 넘어올 때 반응을 하네. 자, 또 작은 사이즈가 한 마리 올라왔는데요. 저는 요거로 마지막을 마무리 해야겠습니다. 뭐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더 해도 되겠지만은 이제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 요 녀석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처음 탐사 온 곳인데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는 해가 안 떠서 고전을 하다가 다행히 핀포인트를 찾고 그 다음에 해가 뜨면서 조금 반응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빅소드 N B3 692M-X bottom 전용 로드로 낚시를 해서 또 큰 녀석은 아니지만은 손맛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아직 추워서 벌써 시즌 오프는 아니시겠지만은 그래도 출조하시는 분들 항상 안전한 낚시, 즐거운 낚시, 힐링되는 낚시 하시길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